안녕하세요. 장미쌤입니다. 자, 오늘 유월 십팔일이죠. 유월 십팔일 지금 전국 이제 지방직 공개경쟁 시험 있었고요. 그리고 우리 교육청 채용 지역들 이제 시험을 일, 그 동시에 시행이 됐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시험 어떠셨어요? 자, 선생님은 아침에 카페에 남겼듯이 어, 충청북도 교육청 시험에 응시하기 위해서 청주에 왔습니다. 청주에서 시험을 보고 어, 이제 복원을 한 다음에 이제 간단히 밥을 먹고 여러분들에게 총평을 남기고 이제 집으로 향하려고 합니다. 시간이 꽤 됐는데요. 어, 아무래도 이제 시험 문제가 난이도가 조금 있었죠. 그리고 길이도 길어졌기 때문에 복원을 하는데 선생님도 조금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시간이 많이 걸린 것 같고, 여러분들도 아마 체감 난이도도 조금 있었을 것이고, 더더군다나 작년이나 재작년 또 이제 교육청 문제들을 봐왔던 학생들 입장에서는 어, 문제 길이가 길어져서 조금 당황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정말 여러 번 말했죠. 어, 경력 경쟁만 어렵게 나오는 거 아니다. 공개 경쟁도 충분히 까다롭고 어렵게 나올 수 있으니 준비를 잘해야 된다라고 여러분들 말했죠. 어떤 시기에 어떻게 나올지 아무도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아마 우리 대방고시 친구들은 이제 너무 어렵고 자세하게 공부해 두었기 때문에 역시 교육청에서도 강자가 되지 않을까 선생님은 생각을 합니다. 어, 교육청 시험에서 이제 식품위생학부터 간단하게 총평을 남길까 하는데요. 어, 식품위생학 같은 경우는 이제 문제 길이 당연히 길어졌고요. 또 보기를, 보기에서 옳은 것을 모두 고르는 문제들도 여러 문제 출제됐습니다. 그리고 어, 원래 이제 식중독 파트에서 한 열 문제 정도 출제가 되는데 올해도 지금 교육청에서 한 열한 문제 정도 출제가 됐고요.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조금 까다롭게 느꼈을 것이다 라고 하는 부분은 아마 수은 문제에 조금 고민했을 것 같은데 어, 처음에 고민했을지 모르지만 내용을 잘 살펴보고 원론적인 내용들을 살펴봤을 때 답을 찾아갔을 것이고, 또 세척제 문제가 조금 어렵게 나오지 않았을까, 고민하지 않았을까 생각을 하는데 잘 답을 찾아갔었을 것이라고 또 생각을 합니다. 자, 세척제 문제는 지금 제가 소식통에 의하면 부산식이지 그리고 충청북도 지방직에서도 세척제 문제가 출제됐다고 합니다. 이렇게 같은 날 여러 지역에 또 다 동일한 토픽이 나오는 게 우연인지 또 제가 또 면밀히 분석을 해볼 예정입니다. 자, 식품위생학 문제가 어, 여러분들 이제 제가 언급하지 않은 문제들 중에서도 보기 한두 개로 고민의 시간들이 좀 있었을 것 같고요. 그렇다 보니 어, 별표 쳐놓고 앞에 공통 과목으로 넘어갔다가 다시 와서 한 번 더 풀어야지 라고 생각을 했을 텐데, 혹시라도 공통 과목에서 또 막혔다면 전공 문제 다시 컨펌하지 못하는 변수가 있었으면 어떡하지, 아이들의 이야기를 좀 더 들어봐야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고려했을 때 위생학은 중에서 중상 난이도가 아니었을까 이렇게 간단히 총평을 합니다. 자, 다음으로는 우리 식품화학 과목에 대해서 조금 또 이야기를 해볼까요? 어, 식품화학 같은 경우도 이제 위생과 마찬가지로 지문의 길이는 길어졌습니다. 길어졌기 때문에 아마 학생들이 이제 위생에서 당황을 하고 또 식화에서도 지문이 계속적으로 길게 나오기 때문에 아마 염려하면서 풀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우선 전반적인 느낌에서는 위생보다는 식화에서는 고민하는 내용이 좀 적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자주 풀어봤던 내용, 어, 타, 다당류에서도 그렇고 또 풍미성분 같은 경우에도 우리가 다 배웠던 내용들이 어, 발연점이라던가 지질에 대한 내용들도 어, 그렇게 어렵게 나오지 않아서 여러분들이 조금 더 수월하게 문제를 풀었을 거라고 선생님은 생각을 했습니다. 물론 어, 이 치즈와 관련된 문제 요거 조금 고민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로 조금 시간이 소요됐을 수 있으나 어, 또 그리고 그 기능성분 같은 것들 출제가 되긴 했는데 어, 우리가 색소 파트에서 다 배웠던 내용이어가지고 그것도 역시 또 여러분들이 쉽게 답을 찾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어, 위생과 마찬가지로 지문의 길이는 길어졌고 이제 식화 역시도 이제 어, 그렇게 조금 생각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역시 이제 중에서 중상 정도 난이도로 선생님은 평가를 할 것이고요. 어, 식화는 어, 우리가 사실은 연구사 부분, 연구사 친구들과 함께 공부를 하다 보니까 조금 더 자세히 공부했던 부분들이 있어서 그런 부분들로 충분히 고득점이 가능할 수도 있겠다. 우리 대방고시 친구들은 음, 공부할 때 힘들었지만 분명 전공에서 잘 가져갈 것이다. 이렇게 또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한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 정도 복원이 마쳤는데 이제 조금 더 보정해서 이제 가답안이나 그리고 기출해설 특강을 이제 주말 동안 준비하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선생님이 준비되는 대로 또 영상을 준비할 테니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어, 지금 이제 공통 과목 답은 나왔을 것이고 이제 이런 전공 과목의 답을 기다리고 있을 거고 또 다른 지역들 있죠. 이제 다른 지방직들도 이제 어, 조마조마 마음으로 기다리고 있을 텐데요. 여러분들 최선을 다해서 했기 때문에 분명히 전공에서 우리 늘 같은 전략이 있었잖아요. 전공에서 백 백 하자. 체감은 어려웠지만 결국 정답을 맞춰보면은 우리 아이들은 꼭 고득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너무 걱정하시지 마시고요. 그동안 너무 고생했기 때문에 여러분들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조금 기다리시면 선생님이 이제 카페나 그리고 이제 영상을 통해서 어, 여러분들이 궁금한 점들도 조금씩 해결해 줄 거고요. 또 그런 부분들을 같이 고민하고 제가 시험에 응시하지 않은 지역들도 또 여러 학생들과 같이 의견 나누면서 답안을 찾아가도록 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오늘 이제 유월 십팔일 날씨도 무더워지고 이제 오랜 시간 아주 많은 과목의 공부를 하다 보니 많이 지쳤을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 너무너무 수고 많으셨고요. 우리 식품위생직 늘 선생님이 힘내라고 응원하고 있는 거 알고 있죠?
여러분들 어 이제 시험 끝나고 우리 필기 점수 나올 때까지, 필기 결과 나올 때까지 조금은 쉬면서 기다리기도 하고요. 꼭 좋은 소식 있으면 선생님에게 꼭꼭 알려주도록 하세요. 자, 여러분들 정말 수고 많았어요.